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산타페 DM d 젤 r 2.0 1.6무동 프리미엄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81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3년, 최초 등록일 2013년 5월 21일입니다. 주행거리 16만 9천키로 주행하였습니다. 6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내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신색 차량입니다. 대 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있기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 운전석 시트 보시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후석 네, 시트 보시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한테 아주 깨끗하고요. 뭐 블루투스기는 각종 편의상 리모컨, 에어패, 뭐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 6 9 713km 주행하였습니다. 녀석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USB 단자, AUX 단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러 윈도우 소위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핸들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에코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어떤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네, 비게이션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지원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내 네, 하이패스 루밀라 블랙파스 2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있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의 약80% 이상 트레이드 나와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성능 전공 기록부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연식 2013년 최초 등록이 2013년 5월 21일입니다. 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 6 9 7 0 1 k m 주행하였습니다. 예, 특별 히 이력 보시면요. 침수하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전달 조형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체육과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